문화가, 문화라고 하는 게 can be owned, 뭐 되어질 수 있다고? 뭐 되어질 수 있다고? 소유될 수 있다고. That부터 아이디어를 뭐 해줘야 돼? 이렇게 꾸며줘야 되는 거예요. 됐나요? 자, 그럼 한번 가볼게요. 문화가 소유될 수 있다는 생각을 거부한 문화에 대한 관점이 존재한다고요. 문화에 대해서 관, 어떤 관점을 가진 사람이 있다고요? 문화가 뭐 될 수 있다? 소유된다라는 걸 뭐 하는 사람? 거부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중국에 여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 이름도 저는 잘 모르겠어요. 중국의 여행자였던 A라고 하는 이 사람은 by 앞에 피피, 역시 역시 여기까지만. 중국의 <laughs> 여행자가 이 관점의 사례가 되어지고 있다.
이재명?
어, 좀 이 관점은 뭐죠? 문화가 소유될 수 있다는 생각을 거부한 관점입니다. 그럼 이 사람이 특히 그렇더라고요. 어디를 갔죠? 인도에 간 여행자이고요. 그 다음에 가지고 오는 사람입니다. 불경을. 불교의 manuscript, 경전이라고 읽으시면 돼요. 불경을 갖고 들어온 사람입니다. 요것도 이해되셨죠? 네. 여기서 it은 관점입니다. 이 관점. 이 관점은 아랍과 페르시아 학자들에 의해서 받아들여졌겠죠. By 앞에는 무슨 분사? 피피. By 앞에는 피피. 아랍과 페르시아 학자인데 이 사람들은 translate, 번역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스 철학을 번역하는데 일조했던 사람들이 받아들였다고요. 이 관점은 by 앞에는 피피 분사입니다. 실행되었다. 무수히 많은 scribes, 필경사라고 적으시면 돼요. 밑에 있을 거예요. 필경사. 그 다음 선생님들, 그 다음 예술가들에 의해서 실행되었다. 이 분들은 주로 뭐를 얻으셨던 분들이더라? 영감을 얻으셨다. Far outside는 밖에 멀리라고 번역합니다. 그들의 지역 문화입니다. 잔소리를 해도 뭐 안 적으면 뭐 막 포기해야지 뭐. 그들의 지역 문화의 밖에서 멀리서 영감을 찾아낸 예술가들에 의해서 실행되었다. 요 문장 문장 삽입으로 출제하기 너무 쉬운데요. 왜 쉬운지 알려드릴게요. figures의 뜻만 아시면 돼요. 이 인물들에게, 인물들 세 개 제가 체크해 놓은 거 보이세요? 여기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인물들 하면 이렇게 문장 삽입으로 내시면 되겠습니다. 인물이라고요. 이 인물들에게 있어서의 문화는 뭐 해줬다고요? 만들어졌다고요. Not only but 동생. Not only but also.
재미없다. 한 공동체의 자원에서부터 만들어진 게 아니라 문화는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문화라고 하는 것이 하나의 공동체의 자원으로부터 만들어진 게 아니라 다른 문화하고의 뭐로부터 만들어졌다고 한다? 만남으로부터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된 거죠? 그러면서 거부한 거예요. 왜? 문화는 뭐 될 수 없으니까. 소유될 수 없어. 왜 거부하냐고? 야, 니네가 소유한 문화가 아니라 문화가 만나야 되거든. 그러니까 서로의 소유가 어딨니? 섞인 건데. 이렇게 했다라는 거죠. 이해가 된 거죠? 이, 그것은, 그 문화는 is crafted, 형성되어진 겁니다. 만들어졌다고요. Not only but 동생 또 찾아 놓을게요. Not only 여기 있고요. But 동생 여기 있죠? 자, 이번에 A니까 얘는 살아온 경험입니다. Lived를 어떻게 번역했다고요? 살아온 경험. 얘는 개인들이. 개인들이 살아온 경험으로부터 만들어졌을 뿐만 아니라 뭐 했던 거죠? 뭐 했던? 차용된, 빌려온이라는 단어예요. 이게. 빌려온 형태 또는 생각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돕기 위해서. 누구를 도운 걸까요? 개인들이 뭐 하는 거? 이해하는 거. 또 뭐 하는 거? 아, articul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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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ticulate. 분명히 표현하다. 새로운 방식으로 그들의 경험을 분명히 표현하고 이해하는 것을 도와줄 수 있는 차용된 형태, 차용된 생각으로부터 왔다라는 거죠. 그럼 정리 좀 해볼게요. 첫 번째, 어느 자원에서도 왔고 무슨 자원? 하나의 공동체의 자원 플러스 다른 문화하고의 누구? 만남. 그 다음 또 개인들이 살아온 무엇? 경험과 빌려온 형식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필요했다. 그러니까 혼자 만들어질 수 없다. 이해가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어려운 문법이 여기에요. When seen이라고 암기하시죠. 아예. seen, 보여진이라는 피피예요. 분사구문입니다. When seen. 보여지는 겁니다. 렌즈는 관점이라고 번역하시면 됩니다. 문화의 관점. 뭐로서? 문화를 뭐라고 생각한다고요? Property. 부동산, 자산이요. 문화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 문화를 자산으로 생각한다는 관점으로부터 뭐 해졌을 때, 보여졌었을 때, 문화를 뭐로 본다고? A를 자산으로 보는 것으로 보여졌었을 때, 이 인물들은 appear to 뭐처럼 보인다? 환영받지 못한 부동산. 아, 미안, 부동산이 방문객.
또 빌려온 사람, 또 심지어 절도범이라고 생각한다. 야, 그거 우리 문화잖아. 이놈의 새끼야. 그런데 이놈의 새끼야 그걸 이 새끼야 섞였다고 얘기하는마 니네 우리, 우리 문화 훔쳐간 거지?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왜? 문화를 뭐라고 생각한다면 자산으로 생각하면 뺏겼다고 생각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걸 주장하는 이 사람들은 도둑놈 이렇게 된 거죠. 이해가 됐나요? 그런데 그들, 여기서 그들은 these figures입니다. 이해가 된 거죠? 예, 문장 삽입하기에 요 문장도 집어넣을 수 있어요. 요 문장도. 나중에 문제로 풀어보세요. 자, 그들은 그들의 일을 추구했다고요. 어떻게? 겸손하게. 또 헌신을 다해서. 왜냐하면 그들은 이해했거든요. 어떻게 이해했어요? 논리적으로 해요? 본능적으로 해요? 본능적으로 이해한 거예요. 문화는 뭐 한다고요? 진화한다고요. 뭘 통해서요? 요게 중요하네요. 순, 순, 환, 순, 환. 순환은 다른 문화하고의 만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들은 알고 있다. False ideas니까 어떤 생각이래요? 올바른 생각이에요? 틀린 생각이에요?
틀린 생각.
틀린 생각. 뭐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틀렸다고 생각하죠? 뭐를 뭐로 보는 거? 문화를 자산으로 보는 게 틀렸다고 하죠. 그러면 자산이자 소유권. Ownership은 소유권. 자산 또는 소유권이라고 하는 잘못된 생각이 뭐 하기 시작한다? 부과한다. 한계와 제약을 부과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부과하게 되어서 뭐 하게 생기죠? ing 분사구문 초래하게 되죠. 뭐 좋은 형태의 표현, 나쁜 형태의 표현. 안 좋은 형태죠. 문화죠. 안 좋은 문화죠, 한마디로. 좋은 문화, 안 좋은 문화. 그걸 영어로 뭐라 그래요? Impoverished. 비, 뭐래? 빈약한 표현의 형태로 이어지게 된다는 거.
머랭 쿠키다이.
요거 이해되셨나요? 자, 남은 시간 문